안녕하세요. 이런 집 어때요의 우성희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부천, 부천 송내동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앞에 보이는 아파트를 좀 소개해드릴까 해서 나와 있습니다. 총 십 층 건물로 한 개동 나홀로 아파트고요. 주차장은 이렇게 지상으로 일 열 자주식 주차 나와 있습니다. 어, 위치는 송내동이지만 가까운 지하철역은 일 호선 중동역이 더 가깝고요. 중동역이 도보로 한 십오 분 이상은 걸으셔야 돼서 역세권은 아니지만 주변의 아파트 단지랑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학세권 위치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바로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올라왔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할 타입은 이백일 호 분양사무실 촬영할게요. 일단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바닥은 육백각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키 큰 장, 신발장으로 위아래 분리돼서 여섯 칸 나와져 있습니다. 하단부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매립 선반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자주 쓰는 물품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도 키 큰 장 세 칸이 신발장 있습니다. 총 여섯 칸 크기의 지금 신발장 수납 공간 나와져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일단 주방 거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부터 볼게요. 어, 여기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지금 팔십삼 점 팔이 제곱 나오고 있습니다. 아파트 한 삼십 평 정도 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창 기준에서 남서향 나오고 있습니다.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바닥은 육백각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wainscoting 몰딩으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사 인용 소파 지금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데 소파 자리는 지금 엄청 넓게 나와 있습니다. 팔 인용 소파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티비 자리 쪽도 마찬가지로 와일드한 통짜 대리석 타일로 마감했네요. 우물형 천장으로 곳곳에 엘이디 다운라이트 조명 사이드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전구색 조명이 상당히 무드 있는 분위기 연출되고 있네요. 어, 거실창에는 이렇게 이 층이라서 발코니가 조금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라고는 하는데, 어, 이렇게 밑에 상가기 때문에 발코니 부분 폭이 일 미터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테라스 활동 하시기보다는 화분 같은 거 그냥 놓으시고 이렇게 기르시기, 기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층이라서 나와 있는 그냥 공간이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실 사이즈는 굉장히 준수합니다. 폭은 사 미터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길이가 엄청 길게 잘 뻗어 있네요. 이렇게 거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방, 주방 앞에 보시면은 진열장 이렇게 세 칸 수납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도 수납장 잘 달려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그 식사하시기 편한 높이랑 그리고 상판이랑 하단 단차 시공 줘서 다리 간섭 없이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조명들을 되게 많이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곳곳에 이렇게 간접등들이 이쁘게 잘 놔져 있습니다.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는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 나와 있고요. 쿡탑 같은 경우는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삼성 광파 오븐레인지 옵션이고요. 후드도 전자식 후드로 잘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넓은 기역자형, 아, 디귿자형 주방이죠. 디귿자형 주방 나와 있고요. 주방 환기창 잘 놔져 있습니다. 싱크볼은 사각 와이드 싱크볼, 거위목 수전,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특이하게 싱크대 뒤쪽으로 두 자리 나오고 있습니다. 상하부장 잘 놔져 있고요. 하단부에는 파란색 컬러로 좀 포인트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 거실 나와 있고요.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남서향 향하고 있는 채광창 나와져 있고요. 퀸 사이즈 침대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장롱 한 네 칸 정도 두실 공간 나오고요. 화장대도 뭐 침대 앞쪽이나 아니면은 왼쪽으로 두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부부욕실하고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장은 기본 옵션이고요. 기역자 형태로 드레스룸 이렇게 꺾여 있는데, 음, 어, 이 안쪽에 파우더룸도 기본 옵션 제공하나 보네요. 그래서 여기 옷장, 여기 옷장으로 쓰시고 옷장이 부족하시다고 하면은 여기 장롱만 두시고 침대 두셔서 조금 넓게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부부 욕실도 네, 역시 파란색 컬러 포인트 주고 있고요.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일체형 세면대, 양변기 간격 적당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방들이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가벽 같은 경우는 우드색 템파보드로 지금 포인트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포인트를 우드색이랑 파란색으로 주고 있네요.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화장실 특이하게 욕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장색으로 이렇게 프레임이랑 샤워, 샤워기 놔져 있고요. 어, 욕조 들어가는 화장실 같은 경우는 폭이 어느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하게 메인 화장실 거울 크게 나와져 있고요. 하단부 세면대에도 하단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 용이하게 좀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수전도 이거를 탑볼 세면대라고 하죠. 이렇게 잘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변기가 오른쪽으로, 문 오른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하시기 편하게 워터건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넓은 메인 화장실 보셨고요. 그리고 앞쪽이 작은 방입니다. 침대 큰 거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총 다섯 칸짜리. 그래서 옷장 따로 안 두셔도 될 것 같고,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특이하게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바닥을 마루를 깔아 놓으셔서 창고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전은 안 나와져 있고요. 옆쪽에 베란다 크게 나와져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채광창 잘 나져 있고요. 여기는 창고 공간, 그리고 장롱이 붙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책상이랑 침대만 두시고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와 있고요. 문들이 다 파란색인 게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네요. 여기가 이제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폭은 아홉 자 정도 나오고 길이가 지금 열, 열한 자가 넘게 나오는 넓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책상 지금 이 미터 가까이 천팔백짜리 책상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데도 공간 충분히 남죠. 그래서 여기를 자녀방, 메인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대 책상, 장롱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요. 여기 좋은 점이 베란다가 정말 크게 나와 있습니다. 주차장 바라보고 있고요. 다용도실, 벽면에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폭이 지금 열세 자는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폭도 일 미터 넘게 나오고요. 냉온수 수전 잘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 세탁실로 쓰시면서 창고 용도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건조기 설치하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리뷰 마치겠고요. 우측 상단 보시면은 제 연락처 있으니까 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